안녕하세요. 황영웅님의 팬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하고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너무나도 설레입니다. 바로 우리의 자랑스러운 황영웅님의 팬미팅 소식입니다. 이번 팬미팅은 서울 영등포 명화홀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총 3회 공연으로 나뉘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금요일 저녁 7시 그리고 토요일 오후 2시와 6시에 각각 공연이 열리게 됩니다. 각 공연마다 1,000석의 좌석이 마련되어 있어 많은 팬분들이 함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정한 관람을 위해 1인당 1회 관람만 허용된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황영웅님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의 음악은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위로를 전해줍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따뜻한 봄바람처럼 마음을 어루만지고 그의 무대는 언제나 열정과 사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런 황영웅님의 팬미팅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팬미팅에서 황영웅님은 여러분과 직접 호흡하며 소중한 순간들을 함께 나눌 것입니다. 무대 위에서 전해지는 그의 진심 어린 눈빛과 목소리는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여러분과 황영웅님이 함께 호흡하고 웃고 감동을 나눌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특히나 무대에서 직접 팬분들을 만나게 될 황영웅님의 설레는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질 것입니다. 팬미팅 티켓은 빠르게 매진될 것으로 예상되니 예매를 서두르셔서 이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황영웅님을 향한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가득한 이번 팬미팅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황영웅님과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 여러분 모두 놓치지 말고 꼭 함께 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